틱돌이 어디가?
어?
틱돌이 어디가?
나 오늘 격투기 하러 가.
<laughs> 또 맞으러 가?
오늘은 죽을지도 몰라. <laughs> 오늘 현역 격투기 선수들이 온대. 나 죽을지 몰라요.
아, 큰일 났네.
우리 이만 안녕.
틱돌이 큰일 났네.
<laughs> 안녕. 아!
조심해.
아마! 안녕하세요, 틱돌입니다. 아, 오랜만이죠, 도리도리님들. 다름이 아니라 얼마 전인가 어저껜가 그저께 그 양감독 TV라는 곳에서 채널에서 양감독님한테 연락이 왔어요. 그래서 같이 촬영하자는 제안이 들어왔는데, 제가 이제 실제 현역으로 뛰고 있는 격투기 선수들에게 이제 택견 기술 같은 걸 지도하는 그런 컨셉인가 봐요. 아! 굉장히 떨려요. 근데 왜냐면 저도 선수 시절에서 지금 굉장히 10년도 넘게 지났을 뿐더러 또 여러 도리도리님도 알다시피 제가 지금 몸이 많이 안 좋잖아요. 틱뿐만 아니라 이게 뭐야, 마비까지도 심하기 때문에 최대한 그래도 제가 대학 시절부터 피땀 흘려서 얻은 제 노하우랑 이런 경기 센스 같은 거를 최대한 노하우를 전해주도록 노력해보겠습니다. <laughs>
오늘 진짜 가르쳐주러 가는 거 맞아?
어? 가르쳐주는 거래. 나보고 가르쳐주래. 왜?
맞으러 가는 거 아니야?
<laughs> 아니야. 마지막 하는 거 아니야.
아니, 때리고 싶어서 부른 거 아니야?
도도인, 아니, 때리고 싶어서 날 불러.
틱돌이를 때리고 싶어.
<laughs> 도도인들 저 맞으러 가는 거 아니고요. 가르치러 갑니다. 그럼 이따 봐요. 안녕. 뿅.
때리러 가는 거 같아.
아니야.
아니,
아! 수업 중이라는데 여기 맞나? 드림 피트니스? 어? 익스트림 피트니스. 여기 재석이 형 하는 데 아닌가? 여기 맞나? 아! 아! 안녕하세요. 아, 재석이 형. 저 건이에요. 아, 여기 잠깐 형네예요? 아, 내 익스트림 피트니스 보면서 혹시나 했는데.
아이고, 아이고.
아!
양르.
이거 왜? 아, 봤죠? 예.
이건희 선생님을 모셨습니다.
아! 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이렇게 하는 거라고. 네. 아, 이게 진짜 거짓이 아니에요. 근데 이게 홈을 밟으면 조금 이게 커버가 돼요. 근데 이게 좀 시간이 지나면 조금 풀릴 거예요, 아마.
목이 목 디스크 때문에 경추 손상이 와.
그렇죠, 예.
그래.
그렇죠. 아니, 그래도 잘하는 편이에요.
아, 그래요?
네. 좀 더 각도를 날카롭게, 좀 더 틀어졌다가 돌려보세요. 좀 더 가게 그렇죠. 아, 이 정도면 잘하는 거예요. 정민이 선수 대단합니다. 네, 아, 좋아요. 그러면 빨리빨리 저는 이제 속전속결 좋아하기 때문에 바로 실전에 들어갈게요. 그리고 이거는 그냥 제가 주로 썼던 기술인데 하나만 더 알려드릴게요. 일단은 격투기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하는데 중심을 이렇게 만드는 거는 모든 스포츠 1대1로 싸우는 경기는 다 해당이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저 같은 경우에 중심을 흐트러뜨리기 위한 게 뭐냐면 발을 이렇게 한번 툭 차요. 이게 안 움직여도 돼요. 툭 한번 찬 다음에 그래서 깊게 들어가면서 뒷발을 이렇게 거는 거예요. 그럼 이게 중심이 흔들면 그대로 가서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몸에 배면 지금 몸이 불편해서 잘 안 되는데, 근데 제가 처음에 이 발을 차는 이유는 이 발을 한 대 맞잖아요. 그럼 또 똑같은 각도 들어가는데 여기를 차는 줄 알고 이렇게 힘을 주게 된단 말이에요. 여기를 피하고 나서 뒷발을 당겨주는 거예요. 여기서 이제 손까지 잡게 되면 이제 더 낫죠. 네. 이거는 그냥 서비스로. 지금 몸이 불편하니까 이런 식으로 턱걸이를 쳐요. 다시 해볼게요. 문제는 힘이 좋으신 분들은 이 턱걸이를 버텨요. 네. 이렇게 해서 버틴단 말이에요. 네. 그러면 왼팔을 겨드랑이에 이렇게 올려요. 겨드랑이 끼고 다시 바닥에 당기면서 이렇게 넘기는 거예요. 네. 이런 식으로 하게 되면 저는 택견 기술에서도 이걸 굉장히 많이 이겼거든요. 네.
그럼 한번 해보시죠, 그러면 간단하게.
네. 저는 안 해도 되는데. 아, 저는 감각이 무뎌져가지고.
하시죠, 그러면.
네.
와, 지금 잠깐만.
아니, 아까 연습하는데.
지금 정민열 선수가 현역 선수인데 쫄았어요, 지금.
네. 아, 진짜?
아니, 아까 연습하는데 돌리더라고요.
아, 그래요? 그냥 일단 하시면 돼요. 자, 시작할게요. 네. 아, 몸이 너무 뻣뻣한데, 근데? 아! 안녕하세요, 틱돌이입니다. 지금 그 격투기 선수와 이제 영상 촬영을 마치고 집에 가는 길인데요. 너무나 기쁜 소식이 있어요. 제가 학교 다닐 때 제가 너무 존경했던 학교 선배를 또 만난 거 있잖아요. 양 감독님이랑 그 젊었을 시절 같이 운동했던 사이시래요. 그래서 오늘 갔던 체육관이 그 선배네 체육관이었어요. 그래서 너무 반가웠답니다. 네, 오늘 여러모로 행복한 날이었고요. 아야야. 네. 이 영상이 언제쯤 올라갈지 모르겠어요. 하지만 네, 저는 오늘 너무 피가 끓고, 네, 몸이 안 따라주는 거에 대해서 너무 답답했지만 너무 행복한 날이었습니다. 네, 돌돌이님도 영상 보시면서 같이 즐거워하셨으면 좋겠답니다. 그 설렘을 같이 느끼셨으면 너무나 좋겠어요. 네, 저 이만 물러가 볼게요. 아, 감사합니다. 틱돌이었습니다. 뿅!